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전도사님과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건데 우리 친구들 이제는 잘 기억하고 있죠? 집에서 잘 실천하고 있죠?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예배를 드리기 전에 약속할 일이 있어요. 첫 번째, 수구수구 수구수구 떠들지 않아요. 두 번째, 뛰어다니거나 자리에 눕지 않아요. 세 번째, 음식을 먹지 않아요. 네 번째, 단정한 옷을 입고 바른 자세에 앉아서 화면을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도록 해요. 우리 그럼 친구들 하나님 말씀 들어갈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유치부 친구들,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제자들을 섬기신 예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귀를 쫑긋하고 눈은 반짝하고 화면을 집중해서 예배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아요. 먼저 오늘은 사순절 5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어떤 절기라 그랬죠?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죠? 맞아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예요. 제자들을 섬겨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천천히 함께 읽어보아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똑똑 끼 문이 열렸어요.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물이 담긴 대야와 수건을 챙겨서 주인에게 가서 말했어요. 주인님, 더러워진 발을 씻겨드리겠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더러운 주인의 발을 깨끗이 씻겨드렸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손님이나 주인이 집에 왔을 때 일하는 사람이 발을 씻겨주었어요. 똑똑 끼 문이 열렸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집으로 들어왔어요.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어요. 이것 좀 더 드세요. 제자들은 음식을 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예수님이 자리에 일어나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오셨어요. 찰랑찰랑 물이 담긴 대야도 가지고 오셨어요. 제자들은 놀랐어요. 예수님이 물을 왜 가져오신 거지? 저 수건으로 뭐 하시려는 거지? 정말 궁금해. 예수님이 왜 그러시는 걸까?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선생이신 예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시지? 웅성웅성. 제자들은 너무 놀랐어요. 하지만 누구도 예수님에게 물어보지 못했어요.
사랑한다. 축복한다.
예수님은 차례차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제자들을 섬겨주셨어요. 이제 베드로 차례예요. 베드로가 용기를 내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이러지 마세요. 제 발은 너무 더러워요. 부끄러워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는 것을 지금은 알지 못하겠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사랑한다, 베드로야.
예수님은 사랑하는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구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이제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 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며 섬겨라.
우리 유치부 친구들 설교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해주셨죠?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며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말씀처럼 사랑하며 섬길 수 있겠죠? 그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가족들, 친구들, 선생님 모두 모두 사랑하며 섬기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지금은 예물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예물을 성경책 위에 올려놓고 교회 나올 때에 한꺼번에 모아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비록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주의 전에 나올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하나님 것을 따로 구별하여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드려진 손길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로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디를 가든지 간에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꾸어줄지언정 꾸임받지 않는 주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받은 학습지 잘 하고 있나요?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또한 선생님들과 함께 교육하는 시간들이 있어요. 우리 가정에서 부모님들과 나눠드린 학습지를 열심히 풀고 잘 모르겠으면 선생님들과 전도사님께 물어보면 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도 부모님과 함께 신앙을 잘 교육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다음 주에도 만나요. 안녕!
나는야 예배장, 너는야 예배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는 예배장.
교회 갈 땐 일찍 일찍 준비하고 찬양할 땐 기쁜 마음 큰 목소리로 기도할 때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는 나는야 예배장 너는 예배장. 교회 갈 땐 일찍 일찍 준비하고 찬양할 땐 기쁜 마음 큰 목소리로 기도할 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는 나는야 예배장 너는 예배장. 말씀 시간 귀를 쫑긋 마음 열어 예배해요. 하나님 나라 가장 귀한 보물 우리는 킹왕짱.
나는야 예배장, 너는야 예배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는 예배장. 나는야 예배장, 너는야 예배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는 예배장.
교회 갈 땐 일찍 일찍 준비하고 찬양할 땐 기쁜 마음 큰 목소리로 기도할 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는 나는야 예배장 너는 예배장. 교회 갈 땐 일찍 일찍 준비하고 찬양할 땐 기쁜 마음 큰 목소리로 기도할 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는 나는야 예배장 너는 예배장. 말씀 시간 귀를 쫑긋 마음 열어 예배해요. 하나님 나라 가장 귀한 보물 우리는 킹왕짱. 말씀 시간 귀를 쫑긋 마음 열어 예배해요. 하나님 나라 가장 귀한 보물 우리는 킹왕짱.
나는야 예배장, 너는야 예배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는 예배장. 나는야 예배장, 너는야 예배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는 예배장.